한 climb, ankle, 일어났다.
오!
그렇죠? 하나, 둘. 왼발 걸고. 자, 상체 일어날 거예요. 왼손 펴요. 앞으로, 앞으로. 그렇지. 허리 펴고 왼발 스플릿.
오! 다리를 이거 어떻게 피죠?
무슨 일이에요?
잠시만요.
왜?
다리 어떻게 피죠?
무슨 일이야? 자, 이 힘을 밀어내는 힘으로 버티면서 상체가 밀어내야 필 수 있어요.
너무.
이 힘으로 무조건 써야 돼요.
머리와 또 다른. 네. 밀어내.
왜냐면 보통 이제 본인이 눈으로 보고 안정이 돼야만 사람들이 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로 보고 다리가 펴지면은 이렇게 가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근데 절대 안 돼요. 안 봐야만 허리가 펴져 있기 때문에 걸려있어서 다리를 필 수 있어서 그 자리에 있는 거지, 보고 있는 상태에서 절대 못해요.
수정쌤 말씀이 뭔지 알겠어요.
뭔지는 안 돼.
뭔가 받쳐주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<laughs> 내가 여기서 다리를 필 수가 없어, 지금.
펴야만 걸려 있어요. 그 전까지는 힘으로 다 뜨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른손이 좀 힘들 거예요. 그래서
네, 지금 <laughs> 약간 조금 그렇네요. <laughs> 일단 기본 베이스 그립 같은 경우에는 몸이랑 밀착을 시켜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잘 많이 받을 수 있고요. 아웃 베이스 볼 같은 경우에는 팔이 완전히 빠져나와 있는 상태에서 그 invert를 넘겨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더 힘이 많이 들여야지만 몸을 들어 올릴 수 있는 그립이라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.
천천히. 자, 긴장 풀고, 긴장 풀고. 그렇죠. 아웃 베이스 볼. 따단! 왼발. 아니야, 오른손 피면 안 돼. 왼손 필 거예요. 그렇죠. 허리 펴고 시선 밖에 봐요. 밖에 봐요. 그렇죠. 자, 숨 쉬어. 왼발 걸고. 자, 천천히 내려갈 거예요. 자, 오른손 놓고 라운드. 발 앞으로. 손 발 앞으로. 그렇죠. 너무 내리지 마요. 각도. 양발 앞으로 펴고. 천천히 제이드 갈게요. 뒤로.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뒤로 좀만 더 내릴 수 있다. 조금만 더, 더, 더. 각도 좀만 더 만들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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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, invert. <laughs> 귀까지 다 빨개졌어.
아,
그래요. 이번에는 더 숨을 안 쉬셨네요.
<laughs> 이번에 숨을 아예 못 쉰 게 맞아요.
그렇네요.
너무 힘들어요, 정말로. 정말 힘듭니다. 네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감사합니다.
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생각보다 또 막상 피니까 딱 걸리죠?
네, 네.
힘이.
그 순간에 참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움츠러들면 더 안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래서 겁먹으면 안 돼, 그 타이밍에서.
겁이 근데 <laughs> 저절로 먹게 되는 이유는 뭐죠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기본적인 동작을 했을 때, 그러니까 climb을 올라갔을 때 딱 거기서부터 초보자다, 잘한다, 못한다의 차이인데, 솔직히 피디님도 봤을 때 동작은 성공했는데 이게 멋있는 건가? 예쁜 건가? 그 차이에 사람들이 굉장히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. 거기에서 그냥 일단 분간이 나뉘어요. 그냥 기본적으로 밸런스 스핀을 갔는데도 안 예쁘다? 그럼 성공을 하는 거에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그걸 다듬고 최대한 난이도를 높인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고 그냥 낮추더라도 그 난이도에 낮춘 난이도를 최대한 내가 예쁘게 해서 사람들이 고난이도보다 이 동작이 내가 너무 예쁘다, 나 저거 배우고 싶어 라고 만들게끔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제미나이 가서 제이드 했다, reverse sit, 그리고 pretzel까지.
네.
거기까지 일단 다시 한 번 더 보시고 연습 들어가 볼게요. 제이드까지만 먼저 만들어 주세요. 자, 제이드까지 했다. 그쵸?
네.
왼발을 앞으로 가지고 올 때 발끝만 폴에 오른발 그리고 양손 뒤로 펼 거예요. 자, 요 상태에서 오른발은 걸고 왼발은 뒤로. 시선 오른쪽 바라보면서 왼발 뒤로 꼬아주고 pretzel 천천히 뒤로 보내고 baseball invert.
너무 예뻐요.
짜잔!
욕심난다.
역시 나죠?
욕심난다, 이 동작. 나 이거 무조건 해야 되겠다.
근데 여기 뒤에만 또 따로 보니까 여기도 예쁘죠?
네, 이 동작만 봐도 끊어서 봐도 예쁘네요.
맞아요. 그럼 이 앞뒤 동작을 붙이면 얼마나 예쁘겠어요. 힘들어서 그렇지 너무 예뻐.
<laughs> 계획이 다 있구나.
그쵸?
사석에서는 굉장히 엄하고 <laughs> 좀 무서운 면모가 있는데 오늘 너무 천사 같아가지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스마일. 숨 쉬고.
자, 웃음이 조금 안 나오긴 하.
네. 아, 굳이 연결 안 가셔도 된다고 했는데 지금 힘들어요. <laughs> 잊어버렸어, 그치? 왜냐면 지금 힘 빼면 안 돼요.
아, 네.
지금 힘 빼면 안 돼.
제이드부터 그럼 베이스볼 그립에서.
제이드부터. 예. 그냥 가라고 냅둘 걸 그랬나요?
Invert. Gemini. 라운드 가지고 와서 제이드. 그쵸. 그대로 왼발, 왼발, 왼발. 무릎, 오른발 무릎 아찔했어 지금. 오른발 무릎 펴. 그렇지. 반대발도 올리고 양손 뒤로 쭉. 그렇죠. 자, 왼발 뒤로 내리면서 pretzel 갈 거예요. 오른발 꼬고. 그렇죠. 오케이. 천천히 뒷발 뒤로 내리고 invert. 그렇죠. 천천히 다운. 자, 또 숨 안 쉬었어. 또 숨 안 쉬었어. 솔직히 이거 아까 거보다 쉬운데 왜 숨 안 쉬었어? 어?
숨이 이제 약간 숨이 차가지고 숨이 안 쉬어지네. <laughs>
왜 안 쉬었어요?
하지만 쉬고 있다는 점 어느 정도 뻐끔뻐끔 쉬고 있어요.
아니, 뻐끔뻐끔.
뻐끔뻐끔 뻐끔뻐끔 쉬고 있습니다.
금붕어. 갑자기 금붕어가 생각나. 금붕어처럼 뻐끔뻐끔 쉬고 있는 걸로. 아, 오케이. 그러다가 여기 아감이 생기겠어요.
<laughs> 굉장히 힘들었어요. <laughs> 굉장히 힘들었지만 성공을 해가지고 좀 뿌듯합니다.
발을 처음에 걸 때 왼발을 편하게 걸겠다고 여기 중간에다 대버리면 오른발이 갈 데가 없어. 그래서 반반, 무조건 요만큼, 요만큼 같이 서로 양보해줘야 돼.
꿀팁, 꿀팁.
맞아요. 허벅지, 복부, 엉덩이가 대신 코어로 더 많이 버텨줄 수 있게끔 다리 힘을 조금 덜 쓸 수밖에 없어요.
네.
오케이? 숨 시작. <laughs> 천천히 잡고 상체 일어나요. 그렇죠. 걸고 제이드. 그렇지. 오, 각도 좋아요. 각도 좋아. 왼발 앞으로, 오른발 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반틈만 이용할 거고 오른발도 반틈.
맞나요?
네, 양손 뒤로. 자, 상체 힘 풀어. 긴장하지 마. 손 내려, 손 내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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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내려와. 그렇죠. Pretzel. 시선 더 오른쪽 보면서 턱선 더, 스콜피온이잖아요. Pretzel. 이 사람아. Pretzel. 그렇죠. 천천히 invert. 돌아올게요. 빠밤! 요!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홍당무 씨 너무 잘했다. 홍당무 씨 너무 잘하셨다.
제가 원래 순서를 좀 잘 까먹어요. <laughs> 수업하다가도 회원님들한테도 말을 해야 되는데 순서를 까먹어가지고 올라갔다 다시 내려온 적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공연하다가도 순서가 막 리허설 하는데 가물가물해가지고 그런 경험이 좀 많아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해야 하는 편이에요.
지금 다정쌤이 되게 잘했는데 어디가 부족하냐면 강약 포인트가 좀 부족해. 그러니까 사람이 똑같은 동작을 다 완성해도 이 사람은 되게 잘하는 것 같고 멋있고 이 사람은 그냥 성공했다. 이 차이가 뭐냐면 그걸 표현력을 해주는 만큼의 차이거든요.
약?
예쁜 척 이런 느낌이란 말이지. 그러니까 약간의 강한 포인트를 조금 주세요.
<laughs>
알았죠? <laughs> 지금 약간 공주병의 느낌이야.
공주병인가요? 네, 예쁜 척할.
예쁜 척 하지 말고 예쁜 척 하는 건 마지막에 프리즈 라인밖에 없잖아요, 지금.
네.
그쵸? 나머지는 약간 강한 포인트를 더 많이 줘야 돼요.
네.
오케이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럼 요거 음악 틀어서 한번 맞춰볼까 봐요.